상형문자로 푼 신유승영어. People. 민족, 국민. 넓은 세상에서 입에 당겨 사과를 먹는 사람들, 민족, 국민.
People need food and water to live.
사람들은 살기 위해 음식과 물이 필요하다.
Many people came to the concert.
많은 사람들이 콘서트에 왔다.
The Korean people have a long history.
한국 민족은 긴 역사를 가지고 있다. Mother. 어머니. 짐승이나 그 사람의 둥근 머리가 세상에 나오게 낳은 어머니.
My mother is a great cook.
우리 어머니는 요리를 잘한다.
I love my mother very much.
나는 우리 어머니를 매우 사랑한다.
She called her mother yesterday.
그녀는 어제 그녀의 어머니에게 전화했다. Man. 사람 남자. 짐승과 단단히 다를 것 같지만 때로는 다름없이 하는 남자, 사람.
He is a strong man.
그는 강한 남자이다.
A kind man helped the old lady.
친절한 남자가 그 노부인을 도왔다.
Every man has his own dreams.
모든 사람은 자신만의 꿈을 가지고 있다. Time. 시간 시각. 잠시도 머물지 않고 지나가며 사람이나 짐승의 많은 털처럼 많은 세월이 흘러도 꼭 어제 같은 시각과 시간.
What time is it now?
지금 몇 시예요?
We don't have much time left.
우리는 남은 시간이 많지 않다.
It's time to go home.
집에 갈 시간이다. Day. 낮, 하루, 날. 절반으로 나누어 해가 제일 높은 때를 중심으로 오전과 오후가 있는 낮, 하루, 날은 많이 지나면 1년이요.
Have a nice day.
좋은 하루 보내세요.
The sun shines brightly during the day.
태양은 낮 동안 밝게 빛난다.
It was the best day of my life.
그것은 내 인생 최고의 날이었다. School. 학교. 뱀처럼 지혜로워지도록 집에서 왔다 갔다 하며 두 눈으로 배우는 학교.
I go to school every day.
나는 매일 학교에 간다.
My younger sister is still in school.
내 여동생은 아직 학교에 다닌다.
The school is closed on weekends.
그 학교는 주말에는 문을 닫는다. 레슨. 과, 수업, 교훈. 무지와 어리석음이 보다 적고 지혜가 자라도록 책상 위에 책을 올려놓고 배우는 수업, 과, 교훈 교과서의.
The lesson is over.
수업이 끝났다.
We learned a valuable lesson from the mistake.
우리는 그 실수로부터 귀중한 교훈을 배웠다.
The first lesson starts at 9 o'clock.
첫 번째 수업은 9시에 시작한다. This. 이것, 이 사람. 가까운 곳에 머물고 말글을 연결할 때 사람이 쓰는 이것, 이 사람, 이.
This is my book.
이것은 내 책이다.
This chair is too small.
이 의자는 너무 작다.
I like this song very much.
나는 이 노래를 매우 좋아한다. That, 저 저것, 저 사람, 조금 먼 곳에 머물고 말 글을 연결할 때 사람이 단단히 알도록 가리키는 저것, 저 사람.
That is my car.
저것은 내 차다.
Who is that person over there?
저쪽에 있는 저 사람은 누구인가요?
I don't like that color.
나는 저 색깔을 좋아하지 않는다. All, 모두, 모든. 아프게 올가미로 목을 조르면 모두 죽는다.
I ate all of the pizza.
나는 모든 피자를 다 먹었다.
All the students passed the exam.
모든 학생이 시험에 합격했다.
He gave his all to the project.
그는 그 프로젝트에 자신의 모든 것을 바쳤다.